자, 인사부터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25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에 합격한 김혜령입니다.
네, 합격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업종 변경 반수 라고 얘기를 아까 했는데 어떤 대학에 무슨 과를 다녔었죠?
<laughs> 인서울대학교의 <laughs> 공대에서 지구공학을 공부하다가 미술이 하고 싶어서 입시미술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다니던 학교에 미술대학 관련 모든 교수님들께 메일로 제가 공대생이지만 너무 하고 싶다, 참관 기회를 주시겠냐 메일 다 보내서 답을 받은 교수님들의 수업을 다 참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다 수업을 듣고 교수님께서 너 재능 있다, 너 시도해봐도 되겠다 라고 하셔서 그 말 믿고 저도 미술 입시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전에 갔던 어떤 상담에서 입학 거부라고 하나요? 학원 거부를 당했어요, 제가. <laughs> 그 다음에 또 엄청 마음에 드는 학원이 없었는데 더끌림에서 상담을 받고 커리큘럼이 좀 탄탄하고 학생 개개인마다 성향에 맞춰서 로드맵을 제시해준다고 했고 plan B 이런 걸 잘 세워주시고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학원이구나 라는 생각에 꼼꼼하게 다 비교해보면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4월부터 미술을 시작을 했는데 9월 모의고사를 보고 학원을 안 나왔죠?
<laughs>
9월 모의고사를 굉장히 잘 보고 이 실기로 대학을 가야겠다 생각하고 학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능 보고 어떻게 했죠?
수능에서 안타까운 성적을 받고 다시 학원으로 돌아와서 서울시립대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립대 같은 경우도 수능 이후에 처음 접해보는 유형의 실기였죠.
네.
그 전에는 계속 기초하고 있었을 거고 중간에 이제 안 나오는 시간도 있었을 거고.
네. 제가 물감을 진짜 처음 써봐서 물감 쓰는 것부터 배웠고요. 그 다음에 학원 커리큘럼이 정말 너무 탄탄하게 A부터 G까지 다 돼 있어가지고 하라고 하는 거 열심히 하고 집 가서 더 보충해서 하고 그냥 모든 시간 다 쏟아서 했습니다. 좌측에는 계절과 여행이라는 주제를 포용하는 장면을 그리라고 했고, 우측에는 이를 활용해서 기후위기 대응 캠페인 포스터를 디자인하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학원에서 워낙 퀄리티 있는 좋은 문제들로 많이 훈련을 시켜줬기 때문에 난이도는 조금 평이하다고 느꼈습니다.
일단 계절은 사계절을 활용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컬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계절을 통해서 제시어를 풀었고요. 여행은 또 누구랑 언제 어디서 가는지에 따라 다 다른 의미의 여행이잖아요. 그래서 사계절을 통한 여행 이런 식으로 큰 틀을 잡고 사색적인 여행이다, 어떤 여행이다 이런 다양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구상한 내용들, 떠오른 아이디어들이 많다 보니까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좋은 레이아웃들 설정하고 isometric 기법 사용하고 좌측 구성했고요. 그 다음에 그 레이아웃 통해서 우측 포스터를 시선의 흐름 다 고려해가지고 디자인했습니다. 정말 나올 만한 모든 질문들을 다 list up 해주셔서.